안녕하세요. 똑똑한 소비를 위한 IT tech 세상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닌텐도 스위치2에 대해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사실상 세대 교체 수준으로 다양한 변화가 있었는데요. 실제 유저 입장에서 느껴지는 변화, 그리고 구입 전에 꼭 알아야 할 포인트들을 하나씩 정리드릴 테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보시기 바랍니다. 설명란에는 알뜰하게 닌텐도 스위치2를 알뜰하게 받아보실 수 있는 정보도 있으니 확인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성능 향상이에요. 닌텐도 스위치2 성능에는 엔비디아 테그라 T239 칩셋이 탑재되었고 램은 4기가에서 무려 12기가로 크게 늘었습니다. 그래픽 성능은 휴대 모드 기준 약 10배, 독 모드 기준 7.8배 향상됐다는 게 닌텐도의 설명이에요. 거기에 DLSS3 ray tracing, HDR10, 최대 120Hz 주사율까지 지원되면서 사실상 기존 스위치보다는 콘솔에 가까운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어요. TV에 연결하면 최대 4K 60프레임 출력도 가능하다고 하니 이제는 거실에서도 꽤 본격적인 게이밍이 가능하겠죠. 외형적인 부분에서도 닌텐도 스위치2 차이의 변화가 뚜렷합니다. 디스플레이는 기존 6.2인치에서 7.9인치 full HD LCD로 커졌고 화면 해상도도 올라가서 시인성이 좋아졌어요. 조이콘 연결 방식도 기존 슬라이딩 방식에서 자석 부착형으로 바뀌었고요. 특히 독에는 내장팬이 들어가면서 발열 관리가 개선됐고 전체적인 마감 품질도 높아져서 가성비 게임기라는 이미지보다는 고성능 기기라는 느낌이 강해졌어요. 다만 그만큼 무게도 약 534g으로 증가했고 배터리 사용시간은 예전 1세대 수준으로 회귀했다는 점은 참고하셔야 해요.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부분 중 하나는 바로 닌텐도 스위치2 칩 호환성입니다. 기존 스위치용 게임 대부분은 문제없이 호환되며 일부 게임은 닌텐도 스위치2 에디션이라는 이름으로 업그레이드된 버전이 출시되고 있어요. 예를 들어 젤다의 전설이나 마리오 같은 인기 타이틀은 업그레이드 패스를 구매하면 더 나은 프레임과 화질로 다시 즐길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 방식은 기존 유저들에게도 부담 없이 새로운 환경으로 넘어가면서 닌텐도 스위치2 호환에 신경을 썼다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꼭 알아두셔야 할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닌텐도 스위치2는 마이크로 SD 익스프레스라는 새로운 고속 규격을 사용하고 있어서 기존에 사용하던 일반 마이크로 SD 카드는 호환되지 않거나 인식 오류가 발생할 수 있어요. 게다가 해당 고속칩은 가격도 높은 편이기 때문에 추가 확장을 계획하고 있다면 초기 내장 메모리 256기가를 최대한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게 좋겠죠. 따라서 닌텐도 스위치2 호환은 완벽하게 호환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일부 게임에서는 실행의 버벅거림이나 혹은 실행 자체가 안 될 수도 있다고 하니 이 점 꼭 유의하시면 좋겠습니다. 닌텐도 스위치2는 2025년 6월 5일부터 국내 닌텐도 스위치2 일반 판매가 시작됐고요. 이번에는 한국도 1차 출시국에 포함되어 바로 정식 구매가 가능했습니다. 현재는 닌텐도 온라인 스토어뿐 아니라 다양한 오픈마켓, 쇼핑몰에서도 구입이 가능한 상태예요. 향후 한정판이나 컬러 버전, 게임 번들 패키지 출시도 예정되어 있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출시 일정과 구성, 정보를 계속 체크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전체적으로 보면 닌텐도 스위치2는 단순한 스펙 개선이 아닌 게임 환경 전반을 변화시킬 만큼의 진화를 보여준 모델이에요. 특히 TV 연결 중심으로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이나 고해상도 그래픽을 선호하는 분들에겐 만족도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무게, 배터리, 닌텐도 스위치2 호환성 등 일부 아쉬운 부분도 있기 때문에 자신의 사용 스타일에 맞는 선택이 중요하겠죠. 설명란을 통해 닌텐도 스위치2를 알뜰하게 받아보실 수 있는 판매처도 함께 알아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